조선주가 오늘 최근 좀 큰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체적으로 좀 조정인 거, 한화오션은 거의 8, 9%가 넘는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조선주는 작년부터 턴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계속 조정을 보이지만은 최소한 트럼프 집권 기간 2028년까지는, 2027년이나 8년까지는 계속 우상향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럼 먼저 이제 그러면 이제 조선주가 종류가 참 많습니다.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이런 데도 있지만은 뭐 선박 페인트 만드는 회사도 있고 기자재 업체 많은데, 이제 메인 흔히 들어본 회사 중에 어느 회사가 제일 독점력이 셀 건지 이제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HD 현대미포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흔히 이제 선박하면은 이제 대형 선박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제 뭐 크게 이제 군함이 있고 LNG선, 컨테이너선, 뭐 대형 선박이 있는데, 대형 선박은 이제 한국이 뭐 최대 시장 점유율이 높은데 한국 내에서 이제 예를 들어 군함은 현대중공업하고 한화오션이 이제 양분 나눠먹는 그렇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독점이 쏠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LNG선 같은 경우도 현대중공업, 그리고 이제 현대 삼호중공업이라고 있습니다. 비상장 HD 한국조선이 한 98% 보유하고 있는 비상장 현대 3호도 하고 있고, 삼성중공업, 또 한화오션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선도 마찬가지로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다 하고 있고, 해양 플랜트 같은 경우에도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그렇게 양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중형 선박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제 한 20년 전, 그때 이제 조선 경기가 상당히 좋았을 때 중형 선박을 만드는 국내 SPP 조선이나 대선조선이 있었는데 전부 다 파산을 해서 현대미포조선 독점력은 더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의 이제 AI 분석 자료를 보면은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PC선 같은 경우에는 46%, 그리고 중형 LPG선 같은 경우에는 82%, 이건 거의 독점이네요. 로로선, MR탱커, 그리고 50%가 넘는 어떤 점유율이라서 독점 파워는 현대미포조선이 제일 세다고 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독점력이 셀수록 주가 상승은 더 커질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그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그리고 이제 HD한국조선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이제 어디 뭐가 더 갈 거냐 했을 때 독점 파워면으로 봤을 때는 현대미포조선이 조선주 중에서는 제일 강하게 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 세부적으로 이제 주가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조선주는 이제 올해 설 전까지 상승하고 설 이후에 조정기에 들어갔습니다. 한 4월 말 정도에 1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그 무렵까지 이제 조정 보이다가 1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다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2020년 3월 이때 코로나 경제위기 때 2만원을 하던 게 최고 14만 4천원, 7, 8배까지 상승한 다음에 지금 10만 2,600원, 한 30% 가깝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면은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해도 괜찮고, 기존 보유하신 분들도 추가로 더 매수하면은 괜찮은 가격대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선주를 보면은 이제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이게 사업 지주 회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물론 이제 조정도 그만큼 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똑같은 식으로 2020년 3월 64,200원인 주가가 25만 3천원, 거의 이제 4배 정도 상승을 했고 지금 조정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략 21만원에서 25만원 사이 바운더리로 박스권 조정을 보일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도 2020년 3월 9,600원, 대략 만원에서 87,200원, 그러니까 거의 이제 8배, 9배까지 상승하고 오늘 큰 폭으로 빠졌는데, 대략 87,000원에 한 30% 정도 조정 보이면은 한 6만원 내외, 거기까지도 조정 보였다가 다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기 때문에 한화오션은 지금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되고 약간 더 조정을 보인 상태에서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중공업을 보면은, 삼성중공업도 이제 2020년 3월 대략 한 3,000원, 2,800, 3,000원 정도에서 <clears throat> 15,000원, 2,800원에서 15,620원, 대략 7배 정도 상승을 하고 지금 조정을 보인 상태라서 이 가격에 30% 조정 가면 한 11,000원 이 정도까지 대략 찍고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 물론 이제 한국 현대중공업도 있는데, 현대중공업은 2021년도 9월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과거 데이터가 충분치 않아서 그걸 현대중공업은 약간 조금 차트상으로는 좀 보기는 좀 어렵고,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조선주 상승하면 계속 우상향할 걸로 예상됩니다만은 구체적으로는 이제 그게 매수할 시기냐 아니냐는 좀 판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러 발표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누가 제일 세게 갈 거냐 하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독점력이 제일 강한 현대미포조선이 제일 강하게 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